자, 오늘은 요한복음 강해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세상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참 빛이 있었으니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더라. 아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참 빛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 초기 역사에 잘 정착된 교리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세 인격이 독립적이면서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내용이죠. 인격이 서로 다르면 세 분 하나님이지 왜 한 분 하나님이냐를 아직도 따지는 사람이 있는데, 이 논쟁은 이미 초대교회 때 충분히 다뤄왔던 내용입니다. 그들이 바보라서 그것을 모르고 그렇게 결론을 내린 것이 결코 아니죠. 논리 이전에 우리는 계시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거룩의 영으로서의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과 본체로서의 아들 하나님, 그리고 보좌에 앉아 만물을 그분의 뜻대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혼으로서의 아버지 하나님이 성경에 분명히 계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좋은 전통과 교리는 믿음으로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에너지를 쓸데없는데 다시 낭비하지 않고 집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에서도 교리의 기초를 다시 닦지 말라고 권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태초에 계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4절에도 보면 그분 안에 생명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성령님이 말씀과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결국 여기에 하나님과 성령과 아들 하나님이 다 언급이 되죠. 그리고 창조 얘기를 합니다. 이때 창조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의 합작임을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은 창세기 1장의 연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요한복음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창조주의 그 풍성한 내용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조화롭게 사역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은 만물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만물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분과 만물이 하나님과 일치되는 때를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그 사역, 즉 창조 사역이죠. 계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은 창세기 1장에 확장된 계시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만물을 아버지께 돌려드리실 분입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시면 만물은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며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또 3장에서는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만물은 그분께로부터 나와서 그분을 통하여 그분께로 돌아갈 것이라고 사도 바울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만물이 말입니다. 당연히 그분께로부터 나왔죠. 근데 그분을 통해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께로 돌아갈 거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달리 표현하면 만물은 회복된다는 뜻입니다. 이에 대한 결정적인 사건이 성육신 사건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만물은 마땅히 그분을 받아들여야 옳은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그렇지 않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8절에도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케 하셨나이다 라고 하였느니라. 이는 만물을 그에게 복종케 하심에 있어서 그에게 복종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아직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보지 못하노라. 여기서 보면 만물이 하나님 발 아래 복종케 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건 반드시 만물이 다 복종하도록 하겠다는 결심도 나옵니다. 그런데 아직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라고 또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의 첫 부분은 세상을 어둠이라고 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만물이 마땅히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으면 하나님께 복종해야 마땅한데 그렇지 못한 것을 이 사도 요한은 어두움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물의 회복을 또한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는 분이다를 또 분명히 성경은 밝히고 있죠. 에베소서 1장 10절에 이는 때가 찬 경륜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나 자신 안에 있는 것들까지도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함께 모으려는 것이니라. 여기서는 하나로 함께 모으려는 것이다 라고 표현했고, 어디에서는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다라고 표현하며 또 만물을 회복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내용은 다 같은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복음 사역의 내용을 우리가 인간 구원이라는 내용으로 축소되게 이해할 것이 아니고 좀 더 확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전파하는 자다라고 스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을 우리 같이 펴볼까요? 에베소서 3장 8절에 보시면 모든 성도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이방인들 가운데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전파하게 하려는 것이라. 자기의 사역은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전파하는 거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죠. 9절에 보시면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춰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니, 이는 이제 교회를 통하여 천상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를 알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먼저 8절에서 얘기했는데 그 풍요함은 하나님 믿음 안에서 신비의 교제를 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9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춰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이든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죠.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풍요함, 이것이 곧 복음의 내용인데 그것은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비의 교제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잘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신비의 교제는 그런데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런데 교회를 통해서 이 신비의 교제를 이룰 때 천상에 있는 아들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창조의 목적, 우주적인 만물을 하나님의 발 아래 복종케 하는 것, 혹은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는 것이 창조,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고, 또 복음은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전파하는 거라고 한 것이며, 더 나아가서 그 내용은 하나님과 신비의 교제를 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것을 교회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신비의 교제를 하는 거를 천상의 아들들이 보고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우리 교회는 우주적인 목적과 뜻의 한가운데 놓여 있음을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넓은 의미의 거창한 말씀이죠. 창조적인 삶을 개개인의 삶을 통해서 가능케 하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같이 모여서 교제도 하고 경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서로 섬기고 하는 모습 아닙니까? 거기를 우주적인 거와 연결을 시키는 거죠. 이 개개인의 삶 속에서 성령께서 성도들과 어떠한 교제를 하는데 그것을 여기서는 신비의 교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게 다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신비의 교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과 하나님이 함께 교제했던 그 사랑의 교제와 같은 내용으로 서로 교제를 하게 한다 하는 뜻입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천상의 아들들이 그 교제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놀라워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좀 다소 어려운 내용인 것 같지만 요한복음 1장에 말하자면 소개하는 창조의 목적을 소개하는 것과 그 내용이 같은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이 만물을 하나님의 발 아래 복종케 하는 이 목적, 또 만물을 회복케 하는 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은 십자가의 고난도 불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에 만물을 자신을 위하여 또 자신에 의하여 존재케 하신 그분께서 많은 아들들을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고난들을 통하여 그들의 구원의 대장을 온전케 하신 것은 당연하도다.
그 하나님의 아들의 고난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이 당신의 진심을 바로 알고 모두 그분께 복종하기를 바라십니다. 이를 교회를 통해서 전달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하나님의 호의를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가 얼마나 귀중한지를 모릅니다. 요즘 공무원들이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식당에서는 마스크를 벗는 것을 허용하면서도 유독 교회 안에서는 그것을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이 교회를 얼마나 우습게 보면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그들에게 교회가 그저 그런 걸로 보이겠지만 아무리 시원찮은 교회라도 교회는 여전히 교회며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있는 곳이면 그 누구도 교회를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바로 그 교회를 통해서 우주 만물을 회복시키는 일을 하시고 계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만물의 마지막 때라는 말씀이 베드로 사도에 의해서 나왔는데, 이 만물의 마지막 때라 함은 이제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주의 뜻에 거역하여 심판에 이를 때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심판의 때가 가까웠으니 너희들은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순종하는 만물을 불태워 버리시고 순종하는 만물을 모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넣어 주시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만물을 만들어 그 안에 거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계시록 21장 5절에 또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기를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만드노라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 말씀들은 참되고 신실하니 기록하라 하시고, 이렇게 기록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은 찾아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1장에서는 은혜 위에 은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 복종한다는 것은 창조의 궁극적인 목적인데, 이것은 로봇처럼 굴종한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로 하지 않았겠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격이 각각 다르지만 영원전부터 세 분이 마음이 하나로 완전한 교제가 이루어져서 한 분이 되듯이 이 창조주와 이 만물, 즉 피조물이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그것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거죠. 그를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을 위해서 인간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자, 이 일을 위해서 세 가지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첫째가 은혜이며, 둘째가 진리며, 셋째가 자유입니다. 은혜와 진리와 자유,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같이 있어야 되는 것이며 균형을 이루어야 하며 어느 하나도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에서 실수를 하는 데는 항상 어느 한쪽에 치우쳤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 균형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그분은 뜻을 세우시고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지금도 그 뜻은 진행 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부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운명은 갈릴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확고한 뜻입니다. 모든 만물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 만약 여기에 반기를 든다면 어떤 피조물이 그 앞에서 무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엄중한 엄중한 그 진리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초대에 영접하는 것 외에는 달리 할 것이 없습니다. 이 요한복음 1장은 그저 단순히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창조의 목적과 엄연한 그 뜻 앞에 섰을 때 우리는 그분의 초대에 당연히 영접하는 것 외에는 달리 할 것이 없다는 고백이 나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묵묵히 그분의 뜻을 순종하는 것밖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를 통해 만물을 복종시키는 사역으로 삼겠다고 하시니 우리가 그 깊은 뜻은 알지 못하더라도 순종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풍요로운 삶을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성육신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결코 복음을 인간 구원이라는 아주 작은 것으로 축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성육신은 만물을 아버지께 바치기 위한 관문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곧 만물이 회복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또 조급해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성이며 창조의 특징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마음의 중심에 그러한 하나님의 이 중차대한 부름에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소명의식을 가지셔야 합니다. 내 주변에서 그 뜻을 또 이루셔야 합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우리는 너무도 성급함과 열망에 사로잡혀서 너무 서두르는 것은 아닌가, 또 너무 게으러진 것은 아닌가에 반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두름과 게으름으로 인하여 수많은 부작용과 많은 상처를 냈던 것이 사실입니다. 창조 질서에 우리는 더욱 민감해 하시고 하나님의 침착함과 그리고 서두르지 않고 꾸준하게 나가시는 그 창조 사역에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우리가 맛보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진실하게 사시고 사람들에게는 당당해지기 바랍니다. 우리처럼 위대한 사역에 부름받은 존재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신비의 교제를 통해서 풍요로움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교회를 통해 만물을 아버지께 복종시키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무엇이 거룩한 것이며 무엇이 속된 것인지 살피시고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는 대로 악습을 하나씩 고쳐나가십시오. 이것이 바로 창조적인 삶인 것입니다. 이것이 풍요로운 삶으로 가는 관문입니다. 앉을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을 우리는 공생애 3년 동안 하나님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내 마음의 앉을뱅이가 벌떡 일어나는 이적을 체험을 해야 합니다. 이런 체험이야말로 풍요로움을 맛보는 체험인 것입니다. 내 마음의 고집이 꺾이기를, 또 딱딱한 마음이 부드러워지기를 기도할 때 어느 날 내가 누구로부터 당신 사람이 바뀌었다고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것이 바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3절에 이는 거역함은 마법하는 죄와 같고 완고함은 행악과 우상숭배와 같음이니다 라고 사무엘이 사울왕을 책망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완고함을 꺾는 것이 육신의 앉을뱅이가 일어서는 것만큼이나 놀라운 이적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신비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 마음을 그렇게 변화하시기를 기대하며 우리는 교제를 해야겠습니다. 만약 더 좋은 생활에 우리가 살았다면 나는 좀 더 나은 영적인 삶을 살았을 것이라고 후회하는 생각은 이제는 요한복음을 읽고 나서 이제는 그런 생각은 그만둬야 합니다.
내가 좀 더 나은 학교를 나왔다면, 내가 좀 더 좋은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면 좀 더 나은 삶을 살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하는 것도 이제부터는 그만둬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육신의 교훈입니다. 당신이 서 계신 그 자리에서 서서히 변화되는 삶이야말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풍요로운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과 신비의 교제를 계속해서 이루어 나시기 바랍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